CCAGU 캠핑 실링팬 조명 휴대용 랜턴 무드등 무소음 타프팬 무선 선풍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캠핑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무소음 설계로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용 랜턴 기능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유용합니다. 선풍기와 조명, 랜턴을 하나로 해결해 공간을 절약하고 무선으로 이동성이 뛰어나 캠핑장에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고 소음이 적어 사용감이 좋다며 높은 평점을 주었습니다. 이 제품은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히 추천합니다. 코멧 걸어서 사용하는 충전식 LED 감성 캠핑 랜턴은 빈티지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감성을 더해줍니다. 삼백육십 도 조명으로 분위기 연출이 뛰어나며 회전 다이얼로 밝기 조절이 간편합니다. C타입 충전으로 최대 마흔 시간 사용 가능하고 생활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워서 휴대가 용이하고 고리 덕분에 어디에나 걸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무드 있는 분위기 연출에 천점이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감성 랜턴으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골드앤우드 LED 충전식 감성 실내 차박 텐트 고리 조명 무드 다이얼 캠핑 랜턴은 캠핑과 실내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완벽한 조명입니다. USB 충전식으로 편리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빈티지 감성을 자아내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사용자들은 밝기 조절이 가능해 무드 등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며 작지만 강력한 빛을 제공해 캠핑 시 필수 아이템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랜턴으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ALLILIO 캠핑 빅볼 앵두 전구는 십 미터 길이로 넉넉한 조명 범위를 자랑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전원 공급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해주며 간접 조명으로 사용 시 아늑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구매자들은 너무 예쁘고 만족스럽다, 아이들이 좋아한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길이가 더 길면 좋겠다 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조명으로 감성 캠핑을 즐겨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